경남 서부권 백만 지역민의 생명수를 공급하고 재해로부터 지역민의 안전을 담당하는 남강댐이 올해 쉰돌을 맞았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준공돼 많은 일을 겪으면서도 오십 년간 그 사명을 다해왔는데요. 남강댐의 지난 역사, 발자취를 되돌아봤습니다. 차지훈 기자입니다.
진주 쪽에 제방을 쌓고 방수로를 사천만으로 뚫으면 경상도 열세 개 읍이 홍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 정조실록에 적힌 상소 내용입니다. 조선시대부터 남강댐의 필요성이 제기되어 온 겁니다. 홍수 피해가 극심했던 진주 일대는 지난 천구백삼십육 년 대홍수 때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초당 오백 톤 정도 내려보내도 진주 밑에 이 피해는 심각합니다. 피해가 심각한데 이게 뭐 진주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의령 그 함안 계속 있지 않습니까?
대홍수를 겪은 뒤 더 이상 홍수 피해를 방치할 수 없다며 그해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사천만 방수로 굴착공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남강댐 조성공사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제이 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등으로 공사가 중단됐고 삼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에야 마침내 남강댐은 준공됐습니다. 이어 천구백팔십구 년엔 보강공사에 들어가 천구백구십구 년 높이 삼십육 미터의 지금의 남강댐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댐 길이만 천백이십육 미터에 달하는 우리나라 최초 최장 다목적 댐. 하지만 남강댐 유역은 지리적으로 지리산과 덕유산에 둘러싸여 상류 집중호우 시 홍수 도달 시간이 빠른 데다 접시형 댐이다 보니 물관리가 매우 까다로운 곳입니다. 남강댐의 이백 년 빈도 설계 홍수량을 초과했던 천구백팔십칠 년 태풍 셀마나 이천이 년 태풍 루사 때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건 어려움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물관리에 매진한 남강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래 다목적 댐은 물을 담아서 방류를 하지만 음, 남강댐은 어, 미리 예측을 해가지고 방류를 하는 그런 댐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저희 회사만의 어떤 노하우, 그다음에 직원들의 어떤 노력, 그걸 통해서 어, 지역 주민들이 어려움 겪지 않고 물 피해 없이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남강댐이 들어선 뒤 진주를 비롯한 남강 일대 중하류 지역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비옥한 농토 확보와 함께 각종 주택단지와 공업단지, 문화체육시설들이 들어섰습니다. 특히 진주시는 남강댐으로부터 연간 약 오억 천만 톤씩 물을 공급받으며 가뭄에도 안정적으로 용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오십 년 동안 걸어온 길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남강댐 물 부산 공급과 치수증대 사업 추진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지역 갈등과 반대운동 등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남강 본류의 홍수 피해 저감을 위해 사천만 쪽으로 방수량을 늘리면서 바다 담수와 어장 황폐화 등 남해안 어민들의 거센 반발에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사천만을 그야말로 인공호수를 만들어 가지고 바다에 사는 어류나 고기나 조개가 바다에 살 수 없고 전부 다 떼죽음을 당하는 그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여전히 안정적인 물관리 능력으로 홍수를 예방하고 방류수를 이용해 전기도 꾸준히 생산하고 있는 남강댐. 진주, 사천 등 일곱 개 시군 백만 지역민들에게 수돗물을 공급하며 댐 주변도 문화레저 공간으로 꾸미며 지역 속으로 더 깊이 들어왔습니다. 서부 경남 물순환 중심에서 늘 지역과 함께해왔던 남강댐. 오십 주년을 맞아 그 의미가 남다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차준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남강댐은 서부경남 오십 년 역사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남강댐이 구상하고 있는 앞으로의 오십 년은 어떨까요?
물 관리 일원화와 현대화 사업 등을 통해 환경과 사람을 잇는 새로운 남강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조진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나, 둘, 셋!
남강댐의 지난 오십 년을 돌아보고 미래 방향을 설정하는 남강댐 미래 오십 년 비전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나온 남강댐의 핵심 키워드는 물관리 일원화, 식수 공급과 홍수 예방 등 기존의 치수 기능과 더불어 유역 내 오염원과 수질 관리에도 초점을 맞춘다는 겁니다. 이는 지난해 K-워터가 환경부로 이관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물관리 일원화를 계기로 댐 상하류 이해관계자들 간 상생과 협력을 위한 허브 역할을 수행하여 수량, 수질, 생태, 환경을 고려한 통합물관리를 실현한다.
남강댐 저수량은 삼억 톤 정도, 그에 비해 발전기 용량이 적고 노후화됐습니다. 때문에 용량이 늘어난 수차 발전기 두 기를 새롭게 설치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발전 매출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이 가운데 일부는 댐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의 재원으로 활용돼 지역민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물에 대한 가치가 지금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어떤 관리 체계도 중요하지만 서로 이해하고 서로 상생하는, 그다음 지역 주민과 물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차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욱 노력해서 지역 경제 발전뿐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물을 사랑하는 그런 물로 더 행복한 미래를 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동시에 남강댐 명소화 사업도 추진됩니다. 물박물관 앞에 수차 발전기를 전시하고 시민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등산로를 정비하는 등 남강댐을 랜드마크로 만든다는 겁니다. 진주시도 이번 사업이 현재 추진 중인 진양호 르네상스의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물복지 불균형 해소를 위한 거버넌스가 구축되는 등 남강댐은 앞으로 지역 상생의 댐으로 거듭날 계획입니다. 준공 오십 주년을 맞아 미래 청사진을 발표한 남강댐. 사랑과 환경을 아우르며 서부 경남과 함께 새로운 물의 시대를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조진욱입니다.